국방부 공동취재단 김지은 기자. 국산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납입에 탄력이 붙을 전망이다. 삼 일 방산업계에 따르면 KF 이십일 제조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인도네시아와의 분담금 납부에 관한 계약 이행력을 높이기 위한 협상의 준비 작업을 진행 중이다. KF 이십일 분담금 납부에 관한 계약을 손질해 인도네시아의 연도별 분담금 납부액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하려는 것으로 보인다. 업계 관계자는 방위사업청이 지난해 십일월 실무 협상으로 인도네시아 정부의 분담금 총액을 일조 육천억여 원으로 확정했고, 이를 앞으로 언제 얼마씩 이행할지 등을 계약 내용에 구체적으로 담는 방향으로 KAI가 후속 협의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안다고 전했다. KAI는 가능하다면 내년까지는 후속 협의의 결론을 내야 사업이 한층 원활히 진행될 수 있다고 보고 있다. 분담금 체납 문제가 이에서 삼 년 후에도 해소되지 않으면 인도네시아의 분담금의 대가로 주기로 했던 기술 이전, 시제기 등을 제공하기 어렵게 된다. 현재 분담금 약 팔천억 원을 연체한 인도네시아 정부는 지난 일일 구십사억 원을 방사청에 납부하면서 분담금 추가 납부에 물꼬를 텄다. 자카르타 현지 방산 전시회 참석차 인도네시아를 방문한 강구영 KAI 사장은 KF 이십일 사업 협력을 지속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이 같은 협력 관계를 기반으로 향후 인도네시아 헬기 시장에도 진출하는 목표를 갖고 있다고 밝혔다. 강 사장은 인도네시아가 우리 회사의 소형무장 헬기, 한국형 기동 헬기 수리온의 첫 수출국으로 될 수 있다는 기대를 하고 있다. 며 인도네시아 지형 특성상 단거리 이동수단으로서 수송용 헬기의 수요가 있을 것이고, 긴급 응급용 헬기와 해상 테러 대응용 무장 헬기의 잠재적 시장으로도 평가된다고 설명했다.